안녕하세요, 꽁깡이마켓입니다. 오늘은 고르는 랜박 가져와 봤는데요. 우선은 반택포 영 점 구 랜박이랑 반택포 일 점 오 랜박 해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. 둘 다 삼 점 오 배 이상 애노래 봤고요. 모두 다 제출처로 돼 있습니다. 그럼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반택포 영 점 구 랜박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밀림감 하나 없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온 이런 케이크 떡메모지 두 권 들어가고요. 제출처 달달님도 한 이런 무태 도무송 두 세트랑 다른 버전의 이런 하얀 토끼 도무송도 두 세트, 제출처 세라복 뿌꾸 두 세트. 얘는 몽구인데요. 이게 화질 저하로 인해가지고 파본이 돼서 한 세트에 열다섯 장으로 하기로 했습니다. 이거 두 세트 들어가고요. 노랑 버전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말랑이 체크리스트 미니 떡메모지 두 권 들어가고요. 무도의 몽구 미니 떡메모지도 두 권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반택포 영 점 구 랜박이었어요. 다음은 반택포 일 점 오 랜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랜박은 약간 대량연도 식으로 넣어봤어요. 제출처 케이크 떡메모지 세 권, 말랑이 체크리스트 떡메모지도 세 권, 몽구 떡메모지도 세 권 해서 들어가는데 미니 떡메들은 약간의 파본이 있을 수 있고요. 여기 위에 먼지가 약간 붙어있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다음은 도무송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달달님도 안에 제출처 레몬 욕조 핑크토끼 오십 장. 얘는 어, 무슨 욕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하얀 토끼 오십 장, 제출처 세라복 뿌꾸 오십 장, 제출처 무도의 몽구도 오십 장, 마지막으로 무도의 몽구 이런 핑크 버전이 네 세트가 들어갑니다. 한 세트에 열다섯 장이어가지고 육십 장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반택포 만 오천 원 랜박이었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랜덤박스 구성 영상은 끝이 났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오픈 채팅방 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럼 안녕!